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주간수급 보겠습니다. 주간수급 보시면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다. 수급면에서는 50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일봉 차트상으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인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인 거니까 여기까지는 한번 도전을 할 수는 있겠죠. 도전을 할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항상 이제 마지막 추세선은 이제 두 마디 자르시면 돼요. 두 마디. 이렇게 추세선 그으면 돌파 라인이 여기잖아요. 이렇게 횡선 긋고 여기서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원래 이제 크게 잡으면 전저점인데 전저점보다 요 정도 요 음봉의 시가 정도 음봉의 종가 정도 잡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베낀다면 똑같이 이렇게 횡선 그시고 여기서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다면 여기서 만약에 다이렉트로 올라간다면 쉽게 말씀드리면 요 라인이 손절 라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먹는다면 N자 목표치 이렇게 줄 테니까 인걸 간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차트를 분석해 드리는 거거든요. 분석해 드리는 거니까 그 점 생각하시고 기술적 분석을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거는 아직 마지막 추세선을 벗기지 못했어요. 근데 요 라인이 쉽게 얘기해서 이 덴저 좌측으로 봐도 여기가 쭉 이렇게 저항권인 구간을 한번 뚫고 올라갔다 다시 이제 저항권에 이제 부딪힌 상태거든요. 부딪힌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이제 여기를 벗겨야 되겠죠. 여기를 이 양봉의 종가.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올라가냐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얘는 비대칭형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거리만큼 이런 N자형보다는 이 N자형이 나올 확률이 높다. 여기서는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굳이 여기서 만약에 목표치를 잡는다면 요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 그대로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그대로 당기면 되거든요. 그럼 13,150원, 150원 요 정도가 목표치가 될 거다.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전고점 뚫어야 되고 여기 양봉의 종가를 벗겨야 되겠죠. 그런다면 그럼 이제 분봉 차트 가서 보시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 오른 거잖아요. 쭉 올랐어요. 쭉 올랐기 때문에 얘 마지막 추세선은 현재 인 거예요. 인 거. 왜냐면 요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눌리면 이렇게 ABC로 눌릴 수 있다 가정을 하고, 마지막 추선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손절 라인 본인이 알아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으면 이제 여기를 잡는데, 여기를 잡는데, 여기 잡으시는 분들도 뭐 시드머니 여유 있으시면 몇백 원 차이 안 나니까 잡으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이쯤에서 한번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여기서 물타기, 여기서 빠져나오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빠져나오는 시점을 갖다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하셔도 되고 여기 분할 매수를 하셔도 되는데, 이제 본인 성향이죠. 나는 그냥 짧게만 가져갈 거다 그러실 분은 이렇게 가져가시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양봉이 떠서 간다고 한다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가정입니다. 그럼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여기 돌파 안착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N자형 목표치하고 이렇게 돌파하고 이렇게 양봉 뜬 N자형 목표치가 거의 같아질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요 라인을 이탈 안 하면 되겠죠. 또 요 라인. 그런 식으로 계속 계산하시면서 작은 마디를 30분 봉상으로 계속 붙어가는 겁니다. 예. 이건 여기까지 읽어드리겠고요. 그리고 밑으로 만약에 빠진다면 추세선 이렇게 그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올라왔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크게는 요건 방금 전에 설명드린 건 짧은 마디들이었고요. 큰 마디는 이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